이공일구 이 학기 기말고사 경기여고 십육 번 문제입니다. 그림은 고생대부터 신생대까지 일어난 생물의 과 단위의 수 변화와 오 차례의 대멸종에 따른 멸종 비율을 나타낸 것이다. 자, 다섯 번 차례의, 다섯 차례의, 어, 대멸종, 그죠? Y축은 멸종 비율이고, 볼까? 여기 일 차가 있고요. 됐죠? 될까? 여기 이 차가 있네. 여기 삼 차가 있고요. 됐지? 사 차가 있고 오 차가 있다. 됐지? 자, 이와 관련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그랬어. 바로 볼게요. 자, 기역번에 일 번에 대멸종은 지질시대를 구분하는 기준이 된다. 맞겠죠? 왜 맞냐면 구분 기준이 뭐였냐면 생물계의 큰 변화하고 대규모의 지각 변동이었죠. 생물계의 큰 변화하고 부정합 같은, 어, 대규모의 지각 변동이었어. 됐죠? 멸종이란 건 생물계가 확 변한 거 맞죠? 확 사라졌거나 막 새로 태어날 수도 있고, 그죠? 맞죠? 그러니까 맞는 말인 거지. 이번에 대멸종은요, 일정한 시간 간격. 자, 이게 일정하니? 일정하지 않죠? 여기 숫자 자체가 지금 조금, 이거는 이제, 그죠? 애초에 이 간격 들어서 좀 그렇고, 그죠? 일정하지 않은 겁니다. 아, 틀렸고요. 됐죠? 괜찮을까? 자, 삼 번에 현재에 가까울수록, 됐어? 생물 종류가 점점 다양. 어, 여기 있네, 여기 있네. 어, 여기 훨씬 다양해지네. 그죠? 될까? 그래프가 이게 지금 흑백이라 좀 헷갈릴 것 같은데, 이렇게 가는 거죠, 이렇게. 될까? 샘말 이해할 수 있어요? 그죠? 괜찮지? 됐지? 어, 이때가 제일 다양하겠다. 그죠? 점점 다양해졌다. 맞는 말이지. 됐지? 그 다음에 사 번 갈게요. 자, 대멸종 전후 번성했던 생물의 종류가 달라졌다. 아, 맞는 말이지. 이거는 요걸 봐도 되지만 우리가 알고 있는 거 있잖아. 대멸종 중에 쌤이 제일 유명한 거, 중요한 거는 삼 차와 오 차라 그랬잖아. 그죠? 삼 차가 고생대 말이고 오 차가 중생대 말이야. 그 확 달라진 거 갖다가 구분한 거잖아. 고생대, 그죠? 요쪽에는 뭐 삼필갑부, 요쪽은 암공시, 그죠? 삼엽충, 필석, 갑주어, 푸줄리나. 다른 말로 방추충. 공함시, 공룡, 암모나이트 시조새, 또는 뭐 암공시, 암모나이트, 공룡 시조새, 그죠? 달라지잖아, 그죠? 요때는 어류, 파충류, 양서류, 어류, 양서류, 파충류. 될까? 어류, 양서류, 파충류. 요때는, 어, 그죠? 다시 어류, 양서류. 요쪽은 파충류, 그죠? 그죠? 요쪽은 뭐 조류, 그 다음에 포유류, 이렇게, 그죠? 달라지잖아, 그죠?
될까? 사 번 맞는 말이고요. 자, 오 번에 대멸종에서 살아남은 생물종은 경쟁자나 천적이 사라진 경우에 크게 번성했다. 어, 맞는 말. 주로 물어보는 게 중생대 말에 공룡이 다 멸종하면서 드디어 이제 그동안 기죽어 있던 포유류가, 포유류가 중생대에 출현을 했죠. 그죠? 드디어 활개를 펴고 이제 쭉 살아남고 더 번성, 나중에 적응 진화해서 지금 인간까지 올 수 있었던 거야. 되겠죠? 오 번 맞는 말인 거야. 따라서 이공일구 이 학기 기말고사 경기여고 십육 번 문제 어, 틀린 거 찾는 거였고요. 틀린 답은 이 번이 틀린 겁니다.